예. 와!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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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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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합니다. 아니, 원래, 아, 댄서분들에도 이게 신발을 던지면 정말 잘한다라는 표현이 있어가지고, 네. 와! 아, 잠깐만. 우리 다은이 어떻게 춤추라고? 우리 공연 어떻게 하라고? 여러분 재밌게 보고 계시죠? 아, 네. 너무 기를 죽여놔가지고. 네, 지금 몇 시인가요? 아, 여러분들 아쉽게도 다음 곡이 마지막 곡이에요. 아, 다음 곡이 마지막 곡이에요. 아쉽죠? 아쉬우신 분들은 뭐가 있을까요?
앵콜!
뭐라고요?
앵콜!
앵콜을 외쳐주시면 저희가 한 곡 더 할 수 있으니까 꼭 앵콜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곡으로는 어... 엑소의 몬스터 갑시다. 오케이? 엑소의 몬스터. 이번 곡은 엑소의 몬스터고 여러분들 앵콜 외쳐주시면 앵콜을 여러분들 보고 싶은 걸로 갈 거니까 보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생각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아, 왜 이렇게 잘 쳐가지고 나 부담스럽게 만들었어. You good dancer. 오케이. 예. 아우, 기죽어. <laughs> 준비됐나요? 오케이.